중소업체 대표님, 정년이 지난 근로자를 정년 이후에도 계속 채용하시면 나라에서 일 인 기준 최대 칠백이십만 원을 드려요. 안녕하세요. 부산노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고령자 계속 고용 장려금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백 세 시대 능력 있는 근로자를 계속 고용하는 사장님께 정부에서 큰돈 드리니 꼼꼼하게 준비하셔서 꼭 챙기세요. 먼저 정부에서 큰돈을 받기 위해서는 정년 제도를 운영 중이며 고용보험 기준 육십 세 이상 근로자가 삼십 퍼센트 이하인 업체가 취업규칙 또는 단협 등 명시적인 합의로 정년을 일 년 이상 연장하거나 정년을 폐지하거나 일 년 이상 계약직으로 원칙적 재고용하거나 세 가지 중 하나의 계속 고용제도를 도입하여야 합니다. 그리고 큰 돈을 받기 위한 지원 대상 근로자 요건이 있는데 계속 고용제도 도입 이전부터 근로하고 도입 이후 오 년 이내에 종전 정년에 도달하여야 하고 계속 고용제도에 따른 조치에 의해 계속 고용되며 업체가 고용보험에 신고한 해당 근로자 평균 보수가 백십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지원 인원 한도는 고용보험 기준 총인원의 삼십 퍼센트이며 단 십 인 이하 업체는 세 명을 한도로 하고 신청분기 지원 금액 상한액은 분기 매월 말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 평균의 삼십 퍼센트에 구십만 원을 곱한 금액입니다. 처음 접하는 사업장은 어려운 지원금일 수 있으나 보건업이나 병원 등의 업체는 지원 요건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수월한 바 긍정적으로 검토하셔서 도입해보세요. 부산 노무사였습니다. 댓글 남겨주시면 구체적인 설명드리겠어요.